많은 분들이 살을 빼겠다고 마음먹으면 가장 먼저 유산소 운동을 떠올립니다. 걷기나 달리기처럼 땀을 흘리는 운동이 체지방 감량의 지름길이라고 믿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요즘은 운동보다 식단이 더 효과적이라는 이야기도 자주 들립니다. 정말 그럴까요? 지방을 태우려면 운동이 먼저 아닐까요? 저도 예전에 유산소 운동보다는 근력 운동 위주로 루틴을 짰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단식을 병행하면서 유산소 운동 없이 3개월 만에 8kg 감량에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왜 단식이 운동보다 지방 연소에 더 효과적일 수 있는지, 그리고 단식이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과학적인 원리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이 중요한 건 맞지만 그보다 먼저 이해해야 할 건 우리 몸이 에너지를 어떤 방식으로 쓰는가, 즉 에너지 사용 구조에 대한 이해입니다. 단순히 열심히 운동한다고 해서 바로 체지방이 타는 건 아닙니다. 몸이 지방을 꺼낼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져야 그 운동의 의미가 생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조건을 갖추지 못한 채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두 가지 주요 에너지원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최근에 먹은 음식에서 얻은 에너지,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 몸에 저장된 체지방입니다. 문제는 몸은 무조건 먹은 음식에서 에너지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간식이나 커피, 빵 한 조각이라도 계속 섭취하고 있다면 몸에 쌓여있는 지방은 사용할 기회를 영영 얻지 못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인슐린 수치가 높게 유지되기 때문에 지방을 분해하지 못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바로 공복 시간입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인슐린 수치가 떨어지고 몸은 체지방을 꺼낼 수 있는 환경을 얻게 됩니다. 이 과정을 뒷받침하는 과학적인 전략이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말 그대로 일정한 시간 동안 음식을 먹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공복 상태를 의도적으로 만드는 전략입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방식이 바로 16대 8 방식입니다. 하루 24시간 중 16시간은 공복을 유지하고 나머지 8시간 동안만 식사를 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오후 12시에 첫 끼를 먹고 저녁 8시 이전에 마지막 식사를 마무리하는 루틴이죠. 이렇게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지방 연소 모드로 전환됩니다. 공복 후 8시간이 지나면 혈당이 안정되고 12시간이 넘으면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단순히 아이들 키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성인의 경우 근육을 유지하고 피부를 회복시키며 세포 재생을 도와주는 항노화 호르몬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18시간이 지나면 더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때는 지방이 본격적으로 연소되고 동시에 오토파지라는 생체 현상이 활성화됩니다. 오토파지는 우리 몸의 오래된 세포, 손상된 단백질, 쓸모없는 세포 성분을 스스로 분해하고 청소하는 작용입니다. 쉽게 말해 몸속의 쓰레기를 비우고 새롭게 정비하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과정을 통해 단순히 살이 빠지는 것을 넘어 염증 감소, 뇌기능 향상, 면역력 개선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뇌에서는 BDNF라는 신경성장 인자가 분비되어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되고 장에서는 나쁜 균들이 사라지고 소화 기능이 개선됩니다. 피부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졌다 말하는 사람들의 피드백은 대부분 이 시점과 관련이 있습니다. 24시간 이상 단식을 하게 되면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이 거의 고갈되며 간 자체에서 청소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지방간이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효과적인 시기죠. 장 또한 24시간 이상 소화 활동을 멈추게 되면서 염증이 가라앉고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루 이상 단식을 하면 전신적인 리셋 효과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48시간이 지나면 몸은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시키고 줄기세포가 활성화되며 조직 재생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특히 면역세포가 재구성되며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장시간 단식은 전문가의 조언 없이 무리하게 시도해서는 안되며 당뇨병 환자나 저혈당 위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 후 시도해야 합니다. 이쯤 되면 한 가지 걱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끼, 두 끼만 먹으면 기운이 없고 대사량도 주는 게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단순히 칼로리만 줄이는 다이어트는 대사량을 떨어뜨릴 수 있지만 간헐적 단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공복 시간을 통해 체지방을 안정적으로 에너지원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몸은 필요한 에너지를 스스로 회복할 수 있고 대사량도 유지됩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 솔크 연구소 등 여러 연구에서도 공복 16시간, 식사 8시간 루틴을 8에서 12주간 유지한 사람들은 체중은 크게 감소, 특히 체지방 감소 비율이 높았고 공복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도 유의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심지어 기초대사량은 거의 줄지 않고 기분과 집중력, 수면의 질까지 개선되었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효과를 얻기 위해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식사와 루틴 관리입니다. 단식 시간에는 철저히 공복을 유지하고 식사 시간에는 단백질, 좋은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탄수화물만 가득한 식단, 폭식과 단식을 반복하는 루틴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단식 중에는 물, 무가당 차, 미네랄, 전해질, 순수 비타민 보충은 충분히 해주셔도 됩니다. 단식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요소들이 단식 지속력을 높여주고 몸의 무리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처음부터 16시간 단식이 부담된다면 12시간, 14시간, 16시간으로 천천히 늘려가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루틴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아침을 생략하고 점심 저녁을 먹는 방식, 혹은 저녁을 건너뛰고 아침 점심만 먹는 방식 등 여러 방식 중 자신에게 맞는 루틴을 선택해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여성의 경우 호르몬 주기에 맞게 루틴을 고려해야 합니다. 결국 다이어트는 단순히 적게 먹는 게 아니라 몸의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대한 구조를 바꾸는 문제입니다. 운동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통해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리셋하고 지방을 꺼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다이어트 성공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이 단순한 운동과 칼로리 제한 다이어트가 아닌 여러분의 다이어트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다이어트에 관한 영상을 편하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